네, 안녕하세요. 열린마음 빵쌤입니다. 새 학년 첫 만남 프로젝트 온라인 수업 버전 3일차 소통의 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난 2일차 약속의 날 마지막에는 소통의 날을 위한 과제로서 나의 근황을 소개할 사진이나 이미지 찾기, 그리고 온라인 수업의 장점과 단점 찾기, 이렇게 과제가 나갔습니다. 3일차 이 과제를 바탕으로 아침 아이스 브레이킹 활동으로는 먼저 질문 만들기, 소통의 날, 소통의 기본. 저는 질문이 소통과 협업을 낳는 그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연중 아이들의 그 직접 질문을 만들어내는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3일차 아침 아이스 브레이킹 활동으로 친구들을 인터뷰를 한다면 친구에게 묻고 싶은 질문, 궁금한 질문 이런 것들을 만드는 시간을 갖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파워포인트 자료 장면을 보여주고요. 요거는 제가 하브루타 질문 게시판이라는 것으로 만들어 쓰고 있는 것인데요. 사실 확인, 사고 확장, 적용이라는 이렇게 3단계의 질문으로 나뉘어 있고, 그 세부적으로 각각의 다양한 종류의 질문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양한 질문 정리뿐만 아니라 이 단어의 뜻 질문이라면 요것이 이렇게 예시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느낌 질문을 만들고자 한다면 이 옆에 있는 요 질문을 예시로 보면서 자기 상황에 맞게끔 할 수 있도록 말하도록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요걸 띄워주면서 질문을 만들도록 하면은 좀 더 보다 쉽게 만들 수 있죠. 그래서 그렇게 만든 질문을 활용해서 근황 토크를 하게 될 건데요. 제가 만든 이미지 근황 토크라는 활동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Q&A 갤러리 워크라는 활동을 먼저 만들었고, 요걸 바탕으로 이렇게 근황 토크 시스템을 상담 시스템으로서 연결지어 쓰고 있는데요. 박물관에 만약에 우리가 가게 된다면 우리는 다양한 작품을 만나게 되죠. 그런데 그 작품을 만든 작가들이 저희 그 관람객들에게 설명을 해주는 상황을 만나기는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냥 관객 그 자신이 그 작품과 소통을 하는 상황이지, 즉 다양한 질문을 던져가면서 전체적으로 총체적인 감상을, 느낌을 감상을 하기도 하고, 좀 분석적 감상을 하기도 하고, 즉 스스로 묻고 답하는 이런 감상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착안을 해서 아이들 또한 어떠한 학생들이 만들어낸 작품이랄지 또는 어떤 보고서가 있다면 이것을 작성자가 설명해 주기보다는 공유, 읽는 사람이, 보는 사람이 스스로 판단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늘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요런 활동을 할 때 작품을 전시해 놓고 게시해 놓고 학생들이 돌아다니면서 활동을 본다고 해서 그 갤러리 워크 1에 요런 질문을 남기고 나중에 차후에 작가가 답을 하는 Q&A 갤러리 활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근황 토크로 어떻게 변신을 시키냐. 저희 반에서는요, 학생들이 요런 그 이미지 생각 카드를 가지고 본인의 최근의 근황을 설명할 수 있는 이미지를 선택을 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칠판 우측 상단에 빈 곳에다가 게시를 해 놓는 거죠. 요것은 지난 2일차에 설명을 드렸다시피 학급의 당번, 일일 당번 하루라는 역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가 자신의 어떤 역할이 되었을 때 그 전날에 집에 가기 전에 이런 이미지를 선택해서 게시해 놓고 가는 거죠. 그리고 이 카드를 고른 이유는 이 뒤에 이렇게 포스트잇에다가 붙여가지고 게시를 해놓고 갑니다. 그러면 다음날 그 하루가 자신의 하루 역할을 시작할 때 아침 활동으로 일대 다수의 활동으로서, 즉 이 하루가 이 이미지를 만든 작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작가와의 만남 시간으로서 일대 다수의 어떤 레포 형성 시간을 갖는데요. 그런 자신의 어떤 최근의 근황, 감정, 느낌, 욕구 이런 것들을 나누는 근황 토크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걸 관람객, 즉 친구들, 보는 친구들은 이 작가에게 다양한 질문을 던지면서 질문을 연습도 하고, 작가는 친구들과 관계를 맺으며 답변하면서 좀 더 가까워지는 그런 계기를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요걸 하는 건데요. 저는 이제 먼저 이 활동에 대해서 시범을 보이기 위해 다음과 같은 사진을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온라인 개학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다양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수업을 어떻게 해야지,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지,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는데, 그것보다도 예상치 못한 아이들이 선생님이 왜 이렇게 고민을 하냐, 그것에 대해 질문이 나왔을 때 저는 학교에서 아이들이 오지 않아서, 너희가 없어서 급식을 하지 않아. 그래서 날마다 지금 점심에 어떤 것을 먹어야 될지 너무 고민이에요. 그래서 참 슬프기도 하면서도 또 행복한 어떤, 오늘은 또 어떤 맛집을 갈지 그런 행복한 고민을 하기도 하는데, 그게 요즘 제 가장 제 근황을 대표하는 이미지라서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무튼 시범 보이기를 하면서 아이들과 질의응답으로 시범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학생들을 소회의실을 개설해서 팀별 근황 토크를 시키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 소회의실 보내실 때 시간을 정하셔서 보내시되 각 팀별로 한 사람당 어떤 팀원을 지난 2일차의 팀원의 역할, 팀 역할, 이끌이, 기록이, 나눔이, 지킴이 이 역할을 해 놓았는데요. 시간 지킴이, 즉 지킴이가 그 역할을 통해서 발표 시간을 제한하고요. 그리고 그 사진을 돌아가면서 자기가 준비해온, 과제로 준비해온 이미지를 휴대폰 화면을 통해서 친구들에게 보여주면 나머지 4인 모둠 기준 3명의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대해서 학생들이 답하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잡담을 나누면서 놀 수 있도록 그런 시간, 소통의 시간을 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활동이 끝난 다음에 각자가 3명의 친구가 한 가지씩 질문을 해 주었는데 가장 좋았던 질문이 무엇이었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나누도록 하세요. 그럼으로써 자연스럽게 공감이 되는 질문이란 어떤 것인지, 상대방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좋은 질문은 무엇인지 이런 기준이 점점점 아이들에게 만들어져 가게 되거든요. 그것은 아이들의 나중에 앞으로의 질문을 만들어내는 그 질문력, 질문 역량에 영향을 미치니까요. 이 3번 활동을 시키시길 바랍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요. 그 이틀 동안 있었던 온라인 수업을 한번 중간 성찰, 즉 온라인 학생 자치, 온라인 학급 자치 시간이 필요하다고 봐요. 근데 이때 장점과 단점을 과제로 생각을 해보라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이런 장점과 단점이라고 느끼는 것 또한 인간의 어떤 정서, 감정, 욕구 이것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 문제를 아이들이 다양하게 이야기를 하면 교사는 엑스마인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온라인 수업 성찰하기, 반성하기, 장점, 단점 이렇게 두 가지를 잡으시면서 학생들의 의견을 정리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때 요 화면, 선생님들이 드리는 팁은 엑스마인드하고 이 파워포인트를 어떻게 다 사용하느냐. 학생들에게 줌에서 화면 공유로 파워포인트를 설정해 놓으시고 선생님께서는 Alt 탭으로 이렇게 엑스마인드 작업을 하시면 실제로 학생들한테 보이는 화면은 이 화면만 계속 보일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Alt 탭으로 옮기셔가지고 귀로 듣고 작업을 하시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이제 장점과 단점을 아이들이 쭉 그 브레인스토밍 발표를 하면은요, 그 뒤에는 교사가 완성한 이 마인드맵 내용을 다시 화면 공유로 통해 제공을 합니다. 근데 그것을 왜 그런 것을 장점이라고 생각하는지, 왜 그것을 단점이라고 생각하는지 아이들은 아직 학기 초, 학년 초이기 때문에 그런 걸 말하는 습관이 들어있지를 않아요. 근데 앞으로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나감에 있어서 사실 왜 그런지 why를 묻는 그 습관이, 사고 습관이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Why 기법, 5Why 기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건 돋보기 기능을 쓰려고 했는데 제가 줌의 어떤 그 호스트가 아닌 참여자 입장에서 최근에 발견한 기능인데 잘 참여를 제가 그 호스트 역할만 많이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 학생 입장에서는, 참여자 입장에서는 요게 줌 화면이 제가 어떤 공유를 했을 때 확대가 되더라고요. 네, 그렇게 자기가 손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벌리면 네, 확대가 되는 그 기능을 이제서 <laughs> 발견을 해가지고요. 돋보기 기능까지 필요 없을 것 같고, 왜냐면 제가 지금 준비한 요게 이렇게 좀 작습니다, 자료가. 그래서 여기 돋보기 기능이 파워포인트에 있기는 합니다만 요거를 쓰셔도 좋고요. 돋보기 클릭하고 이렇게 확대를 왼쪽 마우스 누르면 확대가 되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작아집니다. 돋보기 기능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걸 차례대로 읽어주시면서 사전에 자료 확인하시면 좋겠죠? 읽어주시면서 5I 기법이 무엇이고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게 되었는지 이런 안내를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요거를 보여주면서 학생들이 이야기한 그 것들의 장단점, 그 장단점이라고 느끼는 결과, 그것의 원인이 무엇이고 또 원인이 무엇이고 또 원인이 무엇인지, 가장 최초의 원인, 그런 장점과 단점이라고 느끼게 만든 최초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문제라면 그걸 해결할 수 있다면 해결을 하고, 네, 장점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다면 더 키워가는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협의를, 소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통의 날의 컨셉에 이 장단점이 있는 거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또 소통이 필요하다는 거, 요걸 느끼게 해주기 위해서, 그리고 why를 묻는 습관, why로 묻고 답하는 그런 소통의 습관을 길러주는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3교시는요, 또래 인터뷰, 좀 더 다양하게, 예, 2일차의 그 약속의 날에 팀 구성을 했죠. 아이들의 학습팀을 조직을 하고 그것을 어떻게 자기들끼리 좀 1교시, 2교시를 통해서 많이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다면 3교시 소통의 날 3교시는 그냥 랜덤으로 저는 소회시를 구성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랜덤으로 구성해서 6 곱하기 6 주사위 인터뷰라는 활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찍기 빙고라는 활동을 결합해 가지고 온라인 수업 버전으로 하려고 해요. 원래는 저는 이런 활동지를 아이들에게 한 장씩 줍니다. 애들을 랜덤으로 섞어서 그룹을 구성하고 이런 활동지를 준 뒤에 주사위를 하나 주거든요. 그래서 주사위를 한번 굴려서 첫 번째 숫자 2가 나왔다면 뭐 이렇게 2번, 그다음 두 번째 굴려가지고 3이 나왔다. 그러면 요 질문에 대해서 자유 질문이 나왔네요. 그 다음 두 번째로 3과 1이 나왔다면 요 만나보고 싶은 인물, 요런 인물, 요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는 거죠. 이렇게 질문을 사전에 수집을 해 놓고 다양하게 랜덤으로 걸린 질문에 대해서 즉흥적으로 답하게 할 수 있는 이런 활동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이 질문지를 구성하실 때는요, 제가 제시하는 안내, 드리는 이 파워포인트에 있는 요거 그대로 쓰셔도 좋고, 아니면 선생님께서 적절히 이런 양식으로 만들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원래는 아이들이 오프라인 상에서 활동을 했을 때 요걸 나눠주고 주사위를 갖고 하는 건데요. 지금 온라인 상에서 줌으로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찍기 빙고를 결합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집에 있는 어떤 종이, 그냥 이걸 종이를 준비해서 다음과 같이 8칸으로 접습니다. 8칸으로 접고 그 다음에 이걸 보면서 친구들에게 본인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은 질문을 8가지를 골라서 이 칸에다가 하나씩 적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하나씩 질문 하나, 둘, 셋, 넷 적으면 이거를 친구들과 함께 이제 소회의실로 들어가서 바깥쪽에서부터 찢어낼 수밖에 없잖아요. 돌아가면서 말하기를 하되 순번을 정해서 요걸 찢어가지고 답을 하는 방식으로 대화를 나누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기 빙고와 6 곱하기 6 주사위 인터뷰 활동을 결합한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의 다양한 소통을 연출하실 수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아이들에게 이제 활동을 시키실 때 한 10분 정도로 소회의실 기능을 설정을 개설을 하시고 대화를 한번 한 턴 돌리신 뒤에 그 다음에 또 새로운 그 구성원들끼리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소회의실에 학생들을 할당을 하시고 반복해서 활동을 하는 형태로 하면 학생들이 되도록 많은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주어진 이 질문들을 사용해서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그런 소통의 시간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치키빙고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 키워드를 가지고 네이버 검색이나 이렇게 하시면 블로그에 설명들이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인 활동 설명을 좀 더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통의 날 마지막 날 시간은 STCW라는 제가 학급에서 문제 해결 대화법으로 쓰는 것을 연습을 시킵니다. 그래서 우리 학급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충돌 상황을 예상하도록 하고요. 이걸 먼저 문제 발견의 시간을 갖는데 마찬가지로 엑스마인드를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STCW란 이겁니다. Stop, Think, Choose, Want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요거죠. 문제 상황에서 아이들은 제일 처음에 해야 될 일은 행동을 멈춰야 됩니다. 이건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충돌을 하게 돼 있는 그 당사자들끼리 행동을 멈추기도 하지만 그 주변에 있는 친구들도 어떠한 그 문제 행동을 하고 있는 친구를 스탑, 그만해야 될 것 같아, 멈춰, 뭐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학급의 문화가 만들어져야 해요. 그래서 이 스탑으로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과 나의 감정과 욕구는 그 상황에 왜 내가 지금 그런 감정이 이렇게 격해져 있는지, 그리고 대체 내가 바라는 게 무엇인지, 근데 나뿐만 아니라 저 친구는 대체 어떤 바람이 있길래 그런 감정이 일어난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하는 거죠. 네, 그리고 바로 다음 단계로 C, 내가 할 수 있는 거, 이 친구하고 더 문제를 이제 앞으로 만들고 싶지 않은데 그럼 나는 어떤 걸 할 수 있지? 어떤 걸 선택해야 될까? 네, 그런 선택의 사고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친구에게 바라는 점을 이야기하기. 저는 아이들에게 대화법을 STCW 요걸 이제 안내를 해요. 그래서 멈추고, 일단 멈춘 다음에 그리고 내 친구의 감정 뭐 이런 것들 읽어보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할 거니까 마지막으로 친구에게 너도 이렇게 해줄래? 요런 방식의 대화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연습을 시키는 이 네 번째 4교시에는요, 상황을 제시합니다. 우리 반에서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그 문제 상황을 학생들과 한번 생각을 해 보셨잖아요. 그 아이들이 이야기한 그 상황들을 활용해서 엑스마인드에 정리하신 그 상황들을 활용해서 이걸 상황을 제시하셔도 좋고, 아니면 제가 지금 예시로 이 파워포인트에 담아놓은 요 상황을 가지고 아이들을 연습을 시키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연습을 시키냐면요, 저희는 생활반성지라는 게 있는데요. 요것은 요청하시는 분들께 제가 드리도록 할 건데, 요런 양식지예요. 반성지인데 그 STCW를 연습할 수 있는 이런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 반성 양식지입니다. 네. 그래서 하나하나 활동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지 못하지만 이게 한 장이에요. 요거 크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자르다 보니까 네, 이런 것들로 구성되어 있는 이 양식지를 저는 저희 반 아이들에게 사전에 좀 다양한 학습 준비물과 함께 배부를 했습니다. 활동지를. 그래서 2주치 활동지를 배부를 했는데 요걸 활용해서 STCW를 작성을 해보고 그것을 가지고 친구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어 보도록 하는 거죠. 네. 그리고 그 결과물은 카카오톡 개인톡으로 이 작성한 생활반성지 작성 예시 결과는 네, 선생님한테 제출한 형태로 아이들이 어떻게 정리했는지 어떤 생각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기 위해 제출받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네, 아이들이 그 활동지를 작성할 때에는 요거 이 장면을, 이 슬라이드를 보여주시면서 이걸 보면서 그 상황에 대한 감정과 욕구를 생각해 보도록 하시면 훨씬 더 아이들이 작성을 잘 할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을 했던 3일차 소통의 날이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4일차 협력의 날을 위한 과제가 나갑니다. 네, 2일차 약속의 날에 아이들의 의견을 받아서 선생님께서는 저는 우리 반의 학급 자치법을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반 그 자치법이 완성된 것을 3일차의 아이들에게 과제로 제공을 해요. 그리고 다음날 협력의 날에 우리 반 사법고시라는 것을 볼 테니 학급 자치법을 외워오라는 안내를 합니다. 과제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께 배우며 듣고 싶은 나의 추천 노래 두 가지를 하는데요. 이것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또 다음 영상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협력의 날 다음 시간에는요. 다음 영상에서는 4일차 협력의 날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